맞습니다. 김건희를 구속하고 특검에서 반드시 처벌하자는 내용으로 부산 촛불행동 공은희 공동대표 모시고 기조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있습니까? 공천 개입 정황이 든 김건희 육성이 25일 국회에서 공개된 거 다 보셨습니까? 윤석열과 김건희가 2022년 5월 9일 각각 명태균과 전화통화를 했고, 윤석열과 김건희가 각각 명태균과 통화한 다음 날 5월 10일 김영선 전 의원은 창원 의창구 보궐선거에 단수로 공천되었습니다. 국힘당 안에서 반대가 있었지만 윤석열, 김건희가 김영선 전 의원 꽂았다는 거 확인된 거 아닙니까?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했다는 정황이 계속 제기됐는데 육성 파일이 공개된 것은 처음입니다. 명태균 특검법 막으려던 국힘당 처지에서는 난감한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왜일까요? 김건희가 명태균과 나눈 전화통화 파일이 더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외쳐봅시다. 공천 개입 국정농단 김건희를 구속하라! 명태균 특검법 거부하는 자가 공범이다. 국힘당은 해산하라! 지난해 명태균 구속되기 직전 사흘 동안 잠적했고, 그때 명태균이 자신의 황금폰에 있던 김건희와 육성통화 내용을 휴대용 저장장치 USB에 따로 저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후에 조선일보로 명태균이 확보한 황금폰 USB가 넘어갔고, 이에 격분한 김건희가 조선일보 폐간에 목숨을 걸었다 하니 극우 인사들이 나서서 조중동 절도운동을 하겠다고 합니다. 김건희 한마디면 다 설설 깁니다. 공천 개입 등 무수한 범죄가 탄로날까 계엄을 일으키더니 내란범죄 은닉도 이번에는 김건희에 의해 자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간 김건희 이야기 많이 안 나왔죠? 심지어 노상원도 그렇고 김건희 라인만 제외되고 경호처도 살아남았습니다.
사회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 김건희 해외 도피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 질의에서 출국 금지 여부 확인해달라고 했는데 법무부에서 확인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USB 저장 중 일부가 공개된 것이고 앞으로 김건희와 관련된 내용 무엇이 더 터질지 정말 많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김건희 폭탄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명태균 특검법을 설사 무력화시켜도 앞으로 언론 등을 통해서 김건희, 윤석열 관련된 문제는 계속 공개될 겁니다. 최근에는 한덕수 복귀를 대비해서 총리실에서 나섰고 즉각 보고를 위해 현안을 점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화가 나지요? 국힘당과 보수 언론에서도 한덕수 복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거부권을 행사할 겁니다. 이게 무슨 개떡 같은 소리입니까? 자, 김건희도 그렇고 한덕수도 그렇고 내란 정범 국힘당도 그렇고 모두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조기 대선, 민주정부 건설이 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민간인 김건희 권력악용, 부정부패, 국정농단 반드시 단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간인으로 국가 파괴 행위를 일삼은 특등범죄자 김건희를 반드시 구속시키고 윤석열과 함께 무기징역 또는 사형에 준하는 벌을 꼭 받게 합시다. 마지막으로 외치고 정리하겠습니다. 특등범죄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예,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